나 진짜.
자, 이거 통역 어떻게 할까요?
천화는 차라리 청소, 빌딩 청소라도 할 거야, 걔는.
응?
근데.
무식하다?
응.
바보. 나는.
뭘 먹고 살아야 되는 거야.
어떻게 통역할 거예요? 달라요, 이게.
아, 바보 같아, 내가. 아, 바보같이 못한 거야.
그렇죠.
응, 응.
그 뉘앙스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돌대가리, 띨띨하다, 좋네. 맹하다,
아,
머저리, 멍청이.
저렇게 자식, 응? 집 장사하는 집 자식들이 다 몰려가
이게 욕할 때 이게 아니야.
그러니까 뭐, 예, 욕할 때도
있는 거야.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
욕이잖아.
쓰는데 이제 본인한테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.
옆에서 우리는 부모가 돈을 지를 예전처럼 못 해주는 게 되는 거잖아.
아,
그러니까 선희 오빠는 저렇게 해주는데 왜 못해?
응.
아, 이러면서 막 있지.
예. 그때는 의미가 이거를 똑같이
아, 나는 그 돈 있으면 나는
거기
본인한테 띨띨하다고 생각했잖아요.
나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난 잘 살 거야.
그러니까 요게 맞는 표현은
그러면서 있지.
응.
선희 오빠 이거 내려면 안 사?
상대방을 했을 때 내가 나를 했을 때 이게 다 바뀐다.
자기가 열심히 해줄 테니까.
그 얘기였군요.
이러고 있지. 그러니까 옆에서 듣지. 그게 사람이 점점 그런 거 있잖아.
여기 좋은 거 있네.
돈 없어서 지 장사하라고 또 지 5천만 원 대주지도 못하는 게 죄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야.
너도 이거 우는 건데, 너도.
근데 그만큼 또 너는
<laughs> 못 잡고 있어요.
잡어.
있잖아.
그거
<laughs>
뚜껑을 덮어.
생각 안 한다니까.
걔네한테.
이렇게.
그거 생각 안 하고, 뭐 이번에 뭐 해가지고 엄마가
얘는,
됐어, 덮었어.
그 빵집 했는데,
덮었어.
몸이랑 비슷하다.
그 집 홍보가 더 해주고, 막 이러면서 다 가져다니는데,
자, 이거는 뭐라고 하면 내성이 생기다. 내성이 생기다.
내성이 생긴다?
그런 얘기를 또 막 해.
습득하다. 몸에 배다.
이거는 엄마 돈 줘야 막 이러면서.
손에 익다. 이골이 나다. 그렇죠. 이골이 나다라는 말을 쓰는데
어.
그래도 그 집 먹어주잖아.
이거를 할 때 음성 통역하는 사람이 없죠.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이 없죠.
그 지 딸랑 20만 원 내고 살면서 맨날 돈돈 하니까 나 너 돈 얘기도 전화 말라 그랬어, 내가.
해보세요. 최초의 사람이 될 거예요. 이 표현했을 때,
응.
그리고 내가 너 돈 어디다 쓰냐 한번 얘기하랬더니 나한테 돈을 주라든가 상관하지 말래.
이골이 났어. 아, 조금 안 맞는데? 이렇게 해야지 이골이 난 건데?
이게 맞는데, 이거보다.
그래서 돈 얘기
그치?
이거는 그냥 적응했어
좀 계좌로
나 이제 됐어.
정도인데.
이런다.
익숙해졌어.
그 정도인데.
근데 맨날 돈돈해. 이러더니. 넌 도대체 돈을 어디다가 쓰냐?
이력이 났어. 익숙해지다. 관용 표현. 예.
넌 돈 저축이나 하고 있는 거냐?
익숙해.
내가. 그러면 내가 알아서 할 거야.